계속해서 법무법인 효성 소속 배지현 변호사의 법률 칼럼 이어집니다.
안녕하세요. 배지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응급환자 수용 거부에 대한 병원의 책임을 인정한 법원의 판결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해 3월 대구에서 17세 A양이 4층 건물에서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119 구급대는 A양을 구조해 병원으로 이송하려 했으나 여러 병원에서 수용을 거부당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특히 B병원은 신경외과 전문의 부재를 이유로 A양을 수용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A양은 다른 병원으로 이송되는 과정에서 심정지가 발생했고, 이에 B병원 응급의료센터로 다시 이송되어 심장박동 회복 처치를 받았지만 결국 사망에 이르렀습니다. 보건복지부는 해당 병원을 비롯한 병원 4곳의 대응이 응급의료법 제48조의 2, 즉 정당한 사유 없이 응급의료를 거부할 수 없다는 규정을 위반했다고 판단해 각 병원에 6개월간의 보조금 지급 중단 처분을 내렸습니다. 이에 대해 B병원은 신경외과 전문의가 없다는 점을 설명하며 다른 병원을 추천했을 뿐이라며 행정소송을 제기했습니다. B병원은 당시 A양이 외상성 뇌손상을 입었던 것이 아니라면 응급의료법상 응급환자에 해당하지 않고 외상성 뇌손상이었더라도 당시 신경외과 전문의가 부재한 상황이었기에 치료가 불가능했다고 강조하며 다른 병원 이송이 최선의 조치였기에 무리해서 수용했다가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치게 만드는 것이 오히려 의료 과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서울행정법원은 복지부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법원은 응급의료법상 응급환자로 추정되거나 응급의료를 요청한 사람에 대해 응급환자인지를 판단하기 위한 진료행위 자체를 하지 않은 것은 응급의료법이 정한 응급의료 거부 또는 기피에 해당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나아가 응급환자의 상태를 판단하고 적절한 응급조치를 결정하는 주체는 응급구조사가 아닌 의사라는 점도 재차 강조되었습니다. 반면 B병원은 응급환자를 직접 대면하여 상담, 진단, 처치 또는 전원조치를 했어야 함에도 이를 소홀히 했습니다.
B병원은 환자를 직접 대면해 기본적인 1차 진료를 수행한 후 응급환자 여부를 판단했어야 하나 이를 하지 않고 구급대원이 전달한 정보만으로 수용을 거부한 것입니다. 이에 법원은 단순히 신경외과 전문의가 없다는 이유만으로 처음부터 환자를 수용하지 않은 것은 응급의료법에 따른 의무를 해태한 것으로 인정한 것입니다. 이번 판결은 병원의 응급의료 책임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제시한 사례로 평가됩니다. 응급 상황에서는 환자를 수용한 후 현실적인 치료 가능 여부를 판단해야 하며 초기부터 수용을 거부하는 것은 응급의료법 위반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응급의료법 위반과 관련한 법원의 판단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